오늘은 많은 산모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죠. 산후에 왜 대추차를 마실까? 이 이야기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출산은 정말 큰일이에요. 열 달 동안 아이를 품고 또 그 아이를 세상에 내보내는 과정은 몸과 마음의 모든 힘을 쓰는 일이죠. 그래서 출산 후에는 몸이 마치 긴 여행을 다녀온 사람처럼 지치고 차가워집니다. 이럴 때 어머니들이 가장 먼저 찾는 게 바로 따뜻한 한 잔, 그 중에서도 대추차입니다. 대추차는 단순히 맛있는 차가 아닙니다. 그 안에는 몸을 다시 따뜻하게 하고 잃은 기운을 서서히 채워주는 힘이 담겨 있죠. 출산 후에는 피가 많이 빠지고 몸이 식으면서 손발이 차고 어깨가 굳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대추차는 이 냉기를 풀어주고 속을 따뜻하게 데워줍니다. 한 모금 마실 때마다 느껴지는 그 포근함이 마치 누군가 이불을 덮어주는 듯한 기분을 줍니다. 전통 한의학에서는 대추를 보혈과 보기의 대표 식재료로 봅니다. 쉽게 말하면 피와 기운을 동시에 채워주는 과일이라는 뜻이에요. 출산을 하면서 우리 몸은 많은 피를 잃게 되죠. 그 피를 다시 만들고 순환시키는데 대추가 큰 도움을 줍니다. 현대 영양학으로 봐도 대추는 비타민씨, 철분, 식이섬유, 칼륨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이 함께 작용해 적혈구 생성을 돕고 피로를 줄이고 심장과 근육 기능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줘요. 그래서 출산 후에 어지럽거나 손발이 차고 몸이 쉽게 피곤해지는 분들에게 대추차는 정말 좋은 선택입니다. 몸이 회복되려면 마음도 함께 편안해야 하잖아요. 대추차는 단맛이 은은하고 향이 부드러워서 긴장된 몸과 마음을 자연스럽게 풀어줍니다. 한의학에서는 대추가 마음을 안정시키는 작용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산후 불안, 울적함, 예민함이 찾아올 때 따뜻한 대추차 한 잔이 마음을 누그러뜨려줘요. 무엇보다도 차를 마시는 그 시간 자체가 중요합니다. 뜨거운 김이 올라오고 손에 온기가 스며들고 천천히 한 모금 마시며 쉬어가는 그 순간. 그게 바로 회복의 시작이에요. 정리하자면 대추차는 산후에 이런 도움을 줍니다. 첫째, 몸을 따뜻하게 해 순환을 돕고 냉증을 완화한다. 둘째, 피와 기운을 보충해 피로감을 줄인다. 셋째, 마음을 안정시켜 불안이나 우울감을 완화한다. 넷째, 변비를 예방하고 소화를 돕는다.
게다가 카페인이 없기 때문에 모유 수유 중인 엄마도 안심하고 마실 수 있죠. 대추차는 단순한 전통 음료가 아닙니다. 그건 마치 엄마가 엄마를 돌보는 시간 같아요. 피로한 몸을 감싸주고 지친 마음을 녹여주는 한 잔의 위로. 하루 중 잠깐이라도 시간을 내서 따뜻한 대추차 한 잔을 마셔보세요. 몸은 조금씩 따뜻해지고 마음은 조금 더 부드러워질 거예요. 지금 이 방송을 듣고 있는 모든 엄마들에게 전하고 싶어요. 당신의 회복은 충분히 천천히 해도 괜찮아요. 오늘 하루 따뜻한 대추차 한 잔으로 당신의 몸과 마음을 꼭 안아주세요.